팀은 휴식.
맞아요. 파란 팀 휴식하고 또 두 번째 기록 한번 해볼게요.
쉬고 네.
잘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쿼터도 기억할 거는 자, 삼 분, 육 분, 구 분에 뭐 하죠 저희?
키퍼 교체.
맞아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이, 까비!
키퍼가 이건 차단을 해도 된다는
맞아요. 중요 패스. 세이브니까 그 전문 골키퍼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체크를 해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중요 패스 눌러주시면 되고 골키퍼 그냥 하고 있을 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오늘 경기가 거친 경기가 아니거든요. 이게 저희가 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거친 거랑 굉장히 좀 타이트한 거랑은 좀 어감이 좀 다르긴 할 거예요. 오늘 경기는 거친 건 아니어서 주의 줄 필요는 없고 거기서 만약에 거칠어지거나 하면은 제가 그때는 주의를 어떻게 드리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마무리까지! 와이, nice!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laughs> 플레이! <laughs> 아, nice keep! <laughs> Nice! Nice 아빠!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자, 플레이. 자, 옐로우 첫 쿼터입니다. 몸 풉시다. 나이스! 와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자, 마무리되면은 골키퍼 교대합니다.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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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Good. 수비고, 수비고. 자, 마무리되면 교대합니다. 마무리되면. 자, 골키퍼 교대할게요. 자, 내려가면서 교대할게요. 옐로우도.
어, nice. Good 슛. 교대 안 하시는 거죠?
아, 예, 아프다 해가지고.
아, 네네. 어, 그래요? 이제 시작했는데? 어, 마무리까지! Nice! 굿마무리, 굿마무리! 나이, 까비. 좋아요, good try, good try. 자, 시도하세요. 오, nice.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플레이. 오요. 괜찮아, 괜찮아. 자, 앞에 조금 빼고 차셔도 됩니다. 좁아요. Nice. Nice keep. 자, 코너. 아이, 까비. 자, 골킥으로 바로 할게요. Good. 자신있게, 자신있게. Good. 까비, 까비, 까비. 자, 공격 마무리되면은 골키퍼 교대합니다. 자, 골키퍼 교대하면서 갈게요. 자, 옐로우 복귀하면서 교대합니다. 플레이. 자, 진행합니다. Nice. 자, 골키퍼는 복귀하면서 항상 교대해주세요. Nice 마무리.
자, nice. Good. 아이고. 자, 조심 조심. 자, 천천히 일어나세요. 천천히. 자, 천천히. 시간 많습니다. 괜찮으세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오, 안 들어왔어요. Nice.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다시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바꿔드려요, 좀.
네, 한 번만 교체해주세요.
네.
파이팅.
한 번만 들어와 주시겠어요? 한 번만 핑크 입고 들어와 주시면은 무릎
아, 무릎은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피, 피도 막 네. <laughs> 이거 어.
다들 반바지 입었는데 뭐.
핑크 그냥 아무거나 입으시면 됩니다. 핑크. 네. 한 코트 일단 쉬어보세요.
네.
네. 네, 입고 그냥 위에 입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위에.
그리고
자, 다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겨울이라 몸이 놀랄 수도 있습니다. 서로 안 다치게 조금 빼고 차셔도 됩니다.
뒤도 있다. 찬우야 좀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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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우야 나와라 나와라 죽는다. 사이드 사이드 저기 저기 사이드 없나?
어, 이게 좀 능숙하면은 방금 교대를 했기 때문에 이 분을 눌러주시면 좋기는 해요. 근데 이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생각 마시고 나머지 기록만 좀 집중하시면 돼요.
뒤 뒤 뒤 아.
자, 조심 조심 조심.
다시.
자, 반대도 있어요. 아, 좋아요. 가비. 자, 한 번 더 아웃되면은 골키퍼 마지막 교대합니다. 자, 손 조심, 손 조심. 그 마무리까지. 가비. <laughs> 자, 골키퍼 마지막 교대합니다. 마지막 교대. 자, 옐로 내려가면서 복귀.
어, 나이스 헤더. 자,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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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아, 나이스. 리커버리 좋아요. Good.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좋아요. 자신 있게 하세요. 자, 일 분 남았습니다. 나, good 패스. 와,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어이구, 어이구. <laughs> 뒤로 빼고 시작했습니다. 어이구, 괜찮으세요? <laughs> 어휴, 로우 킥을.
아, 쏘리.
자, 라스트. 자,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자, 좋아요, 좋아요. 없다, 없다, 없다. 자, 빠르게 코너까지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나갈 때까지.
야, 날 줘야지.
자, 쿼터.